남자분들도 사실은 메이크업이나 그리고 또 아이브로우 또 헤어 스타일까지 전반적인 스타일을 나에게 맞는 퍼스널만 찾는다 하더라도 이미지가 어때요? 훨씬 빛이 나는 어, 이미지로 바뀌어요. 남자 이미지 컨설팅을 오늘 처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찰떡 스타일 찾으러 가볼까요? 동원님의 이미지는 그동안에 어떻게 좀 보였다고 생각하세요?
요즘 흔히들 얘기하는 에겐남이라고 할까요? 약간 그렇게 부드러운 이미지로 많이.
아, 아, 그래요. 사실은 동원님의 이미지가 살짝 우리가 커피로 얘기하면 모카 라떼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유와 커피가 섞인 부드럽고 살짝 쌉스름한 그런 남성스러움을 메이크업으로 오늘 어떻게 좀 표현할 수 있는지, 오늘은 동원님한테 맞는 퍼스널도 있지만 제가 보편적인 남성분들이 좀 사용할 수 있는 팁도 드리기 위해서 어, 이런 어두운 컬러 보시면 어두운 컬러와 살짝 기본 톤을 두 개를 같이 좀 구입을 하셔서 얘와 얘를 조금씩 섞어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배분은 믹싱해 본 다음에 목이나 피부톤 가장 어두운 쪽에 테스트해보고 어, 전체 베이스를 맞춰가지고 쓰시면 되게 좋거든요. 이렇게 요즘같이 여름의 날씨가 어때요? 덥죠?
네.
그럼 온도가 어때요, 동원님?
피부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그 올라가면 모공이 열릴까요? 일 번, 안 열린다 이 번.
이- 열립니다. <laughs>
네, 많이 열려요. 그래서 열리면은 어때요?
열리면 피지가 많이 분비가 돼요.
그쵸. 그러면 어때요? 깔끔해 보이지 않아요. 동시에 어때요? 피부가 살짝 트러블이 생길 수 있다. 네, 네.
음.
그래서 피부 화장을 저는 좀 권해요, 남자분들한테도. 왜냐면 열감으로부터 좀 피부를 보호할 수도 있거든요. 어, 땀나잖아요. 땀나면 그 피부에 막 벗어, 이게 벗겨지잖아요. 이런데 땀나면 살짝씩 휴지나 아니면 휴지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키친타올 있죠. 키친타올. 우리 그 포켓에 넣어갖고 살짝씩 하면 이게 묻어나지도 않아요. 땀하고 유분만 살짝씩 걔가 빼줘요.
혹시 기름종이도 괜찮?
기름종이는 유분만 빼죠. 땀이라든지 이런 건 어때요? 컨트롤이 안 돼요.
아,
남자분들은 셔츠 같은 거 입으시기 때문에 이 아래까지는 많이 내려오지 않고요. 가볍게만 그냥 턱 라인에서 찍어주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눈화장도 권해요. 왜냐면 더 좋은 이미지로 내가 보여질 수 있으면 훨씬 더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요런 컬러는 아주 기본적인 컬러거든요. 아주 기본적인 컬러로 약간 음영만 눈 떠보세요. 요 길이가 길면 약간 애교살이 더 잡히면 어때요? 훨씬 짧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웃어봐 주세요. 네, 요렇게. 그리고 아까 여기가 높은데 여기는 약간 어때요? 무겁다고 했죠? 콧볼이나. 그래서 콧볼하고 여기만 해줄게요.
음.
요건 어렵지 않아요. 가볍게 웃어보세요. 웃고 애교 살짝. 지금 제가 아까 아이브로우에 썼던 제품이거든요, 동원님. 예, 요렇게 아이브로우 제품도 아이라인 쓸 수 있어 써도 돼요. 요 꼬리가 조금 길어지면 이렇게 면봉이 어때요? 이렇게 쫓빗하고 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얇은 걸로 하면 되게 세밀하게 어때요? 눈꼬리가?
어, 옆으로 빠지네요.
예. 네! 이렇게 빠지면 어때요? 시원해 보이는 거죠. 그러면 역광대라든지 contouring을 굳이 해주지 않아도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 거죠. 이러면 데일리로 메이크업을 동원님 혼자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 그리고 동원님 입술이 되게 볼륨감 있고 예뻐요. 근데 약간 라인이 어두운 느낌이 들어서 살짝 틴트 같은 느낌으로 전체적인 혈색을 조금 올려주면, up시켜주면 이미지도 어때요? 훨씬 화사해 보이고 피부에 시선이 가지 않게 하는 포인트이기도 해요. 근데 남자분들은 너무 립스틱을 그리거나 아니면 립 틴트만 너무 뻑뻑하고 너무 thick한 걸 쓰시지 말고요. 이렇게 좀 맑은 텍스처에 어때요? 네, 맑은, 맑죠? 맑은 텍스처에 제형을 사용하시면 좋다. 해보세요. 자, 훨씬 피부가 입술 했을 때랑 안 했을 때하고 다르죠. 립밤을 투명한 것만 쓰시지 말고요. 약간 색깔 있는 립밤이 있어요. 이 정도만 넣으면 다른 색조 하지 않아도 너무 훌륭하다. 사실은 머리가 동원님하고 사전 미팅을 할 때 앞으로는 헤어를 하실 때 조금 요 아랫단을 좀 내려놔라. 왜냐면 여기가 너무 없는데 여기를 다 드러내면 어때요? 귀도 들리고 여기가 너무 약해 보여서 살짝 밸런스가 깨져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머리에서 만약에 한다면 여기를 조금만 누르고 이 느낌은 앞을 살짝 내도 돼요. 네, 내도 되는데 다 드러내기보다는 어때요? 살짝 세미로 여기를 조금 내주되 여기는 좀 붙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너무 뜨니까 여기가 더 약해 보이시는 거예요. 제가 여기는 조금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해서 여기를 제가 좀 기르라고 그랬을 때 여기 좀 감이 안 올 수 있어서 좀 보이세요? 여기가 약간 길어지니까.
어, 네.
자, 반대. 어때요? 여기가 너무 드러나는 거, 귀가.
음, 네.
근데 지금 어때요? 이런 무게감의 밸런스가 좀 필요하다는 거죠.
이쪽은 심지어 좀 길어 보이기도 하고 이쪽은 비율이 맞아 보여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앞으로 제가 머리를 자를 때 어때요? 여기를 만들어내라는 거죠. 자, 요렇게 하고 머리 스타일 한번 디테일하게 잡아볼게요.
네.
자, 헤어스타일까지 했는데 어떠세요, 동호님?
제가 원했던 그대로 좀 나왔던 것 같고요. 이제 비율적으로 말씀하셨잖아요. 모카 라떼 뭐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딱 그 느낌 그대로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만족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